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까지 배웠던 투상도를 한 번에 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내용을 여러분들도 한번 그려서 사진을 찍어서 올리기 바랍니다. 등교 개학 이후에 오늘 배웠던 것을 그대로 시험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4반 이름을 쓰시고, 자, 첫 번째 정투상도 그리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등교 계획 때 시험 치는 부분은 이 그림이 다른 것으로 바꿀 거예요. 이거 외에는 나머지는 똑같이 하도록 할게요. 자, 정투상도 여기가 정면이죠. 정면 아래로 4칸, 4칸. 그렇다면 똑같이 여기도 아래로 4칸, 직선으로 그어봅시다. 아래로 4칸, 조금 삐져나왔죠? 조금 줄고 아래로 4칸. 다음 가로로 둘, 넷, 여섯, 6칸이죠. 가로로 6칸 됐죠? 다음 세로로 2칸, 2칸, 여기도 몇 칸? 2칸, 2칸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쉽죠? 자, 다음 위에서 바라본 모양 뭐라고 합니까? 평면도, 평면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4칸, 가로는 여기도 똑같이 6칸 가야겠죠? 그러나 일단 여기 그리고 위에서 보면 똑같이 보일 겁니다. 그렇다면 똑같이 4칸, 4칸, 4칸 이 형태로 보일 거예요. 쉽죠? 그 다음에 우측에서 바라본 모양, 우측면도, 측면도 어떻게 됩니까? 4칸이 되겠죠.
4칸. 여러분들 그릴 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하단의 선은 똑같이 맞추고 이쪽 선도 똑같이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등각투상도는 위에 있는 보기가 이 보기의 물체는 어떤 방법으로 그렸어요? 똑같이 등각투상도로 그렸죠. 그렇다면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위에 거랑 똑같이 그리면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릴 때 선을 맞춰서 똑같이 그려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를 대고 하기 위해서 똑같이 4칸, 6칸, 2칸, 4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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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칸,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됩니다. 너무 안 예쁘죠? 여러분들은 예쁘게 그리시기 바랍니다. 자, 사투상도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등각투상도에서 사투상도는 정면 똑같이 보면 정면도는 똑같이 그리라고 했죠. 아래로 4칸, 3칸 그렸군요. 한 지우고 아래로 4칸, 가로로 6칸, 칸, 잘못 그렸어요. 참고로 말하지만 이 부분 다음 주에 그대로 시험을 칠 거예요. 자, 위에 평면도 그릴 때 어떻게 했어요? 보라색으로 나타낼게요. 4칸이죠. 4칸은 어떻게? 절반만. 절반만 해서 2칸, 2칸, 그렇죠? 여기도 2칸. 아, 그림이 삐뚤었죠? 삐뚤게 그리면 안 돼요, 여러분도. 자, 2칸. 만난 점 그어주고, 그어주고, 그어주고.
자, 쉽죠? 오늘은 예제가 쉬운 거라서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등교 개학 때 여러분들이 시험 칠 것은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울 거예요. 자, 배경 그림을 잘 보세요. 직선만 있으면 정투상도, 사선으로 돼 있으면 어떻게? 등각투상도를 그리는 자리입니다. 자, 직선에서 대각선만 있으면 그렇죠. 사투상도를 그리는 거예요. 자, 시험 문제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부분 문제만 바꿔서 내도록 하겠어요. 문제만 바꿔서 여러분들은 잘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등교 개학 때 뵙겠습니다.